안녕하세요. 무료 어플러입니다. 오늘은 무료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오픈샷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도비 프리미어를 사용하시고 계시는데요. 어도비 프리미어보다 간략한 기능이면서 작은 사이즈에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오픈샷 무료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픈샷을 보시려면은 우선 구글에서 오픈샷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www.openshot.org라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오픈샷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이렉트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윈도우 버전이 있네요. 윈도우 버전 외에도 리눅스 버전, macOS 버전 등이 있습니다. 윈도우 버전을 선택해서 다운로드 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네요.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영어 버전을 선택하시고요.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인터페이스로 되어 있는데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프로젝트 파일들을 모아놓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동영상, 음성, 음악, 또한 각종 이미지들을 모아놓을 수 있습니다.
네, 이미지나 그 요소들을 이렇게 끌어서 이쪽 타임라인 쪽에 넣어 두시면은 동영상을 이쪽에서 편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석 툴과 또한 레이저 도구 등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필요하신 부분은 레이저 도구를 사용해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미리 보기 화면인데요. 예, 미리 보기 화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편집이 끝나면 이 빨간 버튼인 비디오 내보내기를 사용하셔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오픈샷을 통해서 실제로 비디오를 편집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